487번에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3차 방정식 요 놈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대요. 이래놓고 지금 요 놈을 세근으로 하는 어떤 3차 방정식 얘를 구하란 얘기죠. 결국엔. 그쵸? 지금 요 놈의 3차 계수는 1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알파분의 1이 하나의 근이고 베타분의 1이 하나의 근이고 감마분의 1이 하나의 근이기 때문에 세 근의 합이랑 그 다음 두 근의 곱의 합도 구해야 되죠. 알파 베타분의 1, 베타 감마분의 1, 감마 알파분의 1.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은 세 근의 곱, 얘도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얘에서 통분을 해주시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나와주고요. 자, 얘도 통분을 해주시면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되죠. 자, 결국 내가 구해야 하는 구성 요소를 얘랑 얘랑 얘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뭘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자, 구해봅시다. 일단 세근의 합 6분의 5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의 합 마이너스 6분의 2, 뭐 마이너스 3분의 1로 비약분수로 나타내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알파, 베타, 감마 얘는 마이너스 6분의 1입니다. 자, 그럼 이제 대입해 봅시다. 얘는 마이너스 6분의 1 분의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요. 부호는 어차피 플러스가 될 거고 3분의 6이죠. 2가 됩니다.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6분의 1 분의 6분의 5가 되고요. 부호는 마이너스고 6분의 30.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나와주고요. 자, 그 다음 얘는 그냥 역수 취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3차 방정식으로 나타내주면 3차 계수 1이고 세근의 합이 2였으니까 마이너스 2x제곱, 두 근의 곱의 합이 마이너스 5였으니까 마이너스 5x, 세근의 곱이 마이너스 6이었으니까 플러스 6은 0이 되겠죠. 결국 a가 마이너스 2고 b가 마이너스 5고 c가 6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얘네 셋을 더해라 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1이라는 답이 나와주겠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됩니다.